여기 길만 건너면은 6호선 새절역이 있는 초역세권 위치고요. 이렇게 뻥 뚫려서 도심view 전망이고 특히나 거실 겸 주방이 정말 넓은 집입니다. 이렇게 끝으로 가도 끝이 없는 집, 저랑 함께 집을 보도록 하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 은평구 신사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새절역이 길만 건너면 있기 때문에 도보 그냥 걸어서 가면 1분 안쪽으로 가실 수 있는 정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앞에 전망도 지금 6층인데 여기가 지금 탁 트여서 이렇게 도심이 이렇게 다 보이거든요. 네, 이런 전망의 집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요거 지금 6층에 딱 한 세대 3룸 남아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이 집 같은 경우는 전망도 전망인데 거실 겸 주방이 사이즈가 정말 크게 나왔어요. 이렇게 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요거 저랑 함께 이제 거실 겸 주방부터 보도록 하시죠. 지금 거실 겸 주방이 이렇게 큼직하고요. 여기가 지금 가로 세로가 다 6m에 육박해요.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넓은 거실 겸 주방 공간이고요. 우측 공간을 거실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 좌측 공간을 주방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이게 따로 지금 파티션 공간 구분은 없기 때문에 요거 가구 배치를 잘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앞에 있는 부분을 이제 벽걸이 TV 놓는 TV art wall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뒤로 쭉 보시면은 여기 이제 샤시 끝나는 부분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4인용 소파 이렇게 놓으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고, 요 뒤쪽으로는 여기 또 공간이 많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다이닝 룸처럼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 공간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이제 주방 보시면은 알린 식탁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디귿자형 주방으로 주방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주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주방 환기창하고 대형 싱크볼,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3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주방 겸 거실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넓어갖고 좀 거실에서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집이 이제 햇빛도 너무 잘 들어오고 전망도 앞에가 탁 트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실 생활 많이 하시는 분들 굉장히 추천드리는 구조라고, 독특한 구조라고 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전열 교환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넓은 거실 겸 주방을 빼놨어요. 네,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이쪽에 안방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안방 보시면은 침실로 딱 이용하시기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욕실로 가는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를 약간 미니 시스템 옷장 같은 거 놓으셔갖고 미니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은 간단한 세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그리고 거울하고 거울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양변기 세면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레이톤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이쪽 보시면은 우측에 이제 자녀분 방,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도 사이즈 괜찮죠? 네, 여기가 지금 가로 세로 3m가 넘을 만한 그런 사이즈의 방이기 때문에 자녀분 침대, 책상, 옷장까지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그런 사이즈의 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는 방이고요. 이 방은 조금 더 작아요. 한 2700에 2700 정도 되는 사이즈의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틸리티 룸으로 활용하시거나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거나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란다 한번 보겠습니다. 베란다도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수전 이렇게 보이시죠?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제 냉장고 같은 거 여기 추가적으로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의 인테리어 좀 다르게 해놨네요. 화이트랑 그레이 타일을 이렇게 사용하셨고요. 안쪽 보시면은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거울 수납장이랑 젠스타일 선반 되어 있어서 세면도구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아요. 세면대, 양변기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쪽 공간에 요 끝에 공간 있잖아요. 여기다가 냉장고 이렇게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주차가 기계식, 자주식 혼용으로 되어 있고요. 새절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인프라 당연히 좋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바로 옆에 불광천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산책하시고 운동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살기도 좋고 거실 주방이 정말 탁 트여서 넓게 빠져있는 3룸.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저희 내집장만TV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언제든지 친절하고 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